지금 북한이 사실은 코리아 패싱이거든요. 트럼프 대통령만이 사실은 김정은을 만날 수 있고 움직일 수 있어요. 생각을 바꾸면 다른 출구를 만들면 내가 나갈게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북한 경제는 최악입니다. 지금 김정은을 끌어낼 수 있는 유일한 인물도 트럼프고 불행하지만 그게 현실이에요. 네 번째는 김정은입니다. 김정은. 김정은 얘기 오래 했어요. 오래 했어요. 자, 의외로 지금 북한이 사실은 코리아 패싱이거든요. 우리한테. 우리한테 뭐라 그랬어요? 우리 니네 안 만나? 뭐라 그래도 안 만날 거야? 마주할 일 없어? 여정이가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번에 이 대통령이 가서 김정은 만나라 이렇게 권고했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입장이 이런 겁니다. 북한이 우리를 코리아 패싱하고 있지만 그러나 둘이 만나는 게 우리가 보기에 우리가 보기에는 어, 도움이 될 것 같아. 한반도 안정. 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만나, 만나셔. 어, 피스메이커 되셔. 이 문제 해결할 사람은 트럼프밖에 없어요. 아부 같지만 불행하게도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 말은 안 듣죠. 완전히 적대적 국가는 통일민족개념 삭제, 이재명이라는 인물은 역사를 바꿀 수 없다까지 지금 그건까지 지금 했거든요. 물론 복선은 많아요, 그 말에. 그럼 시진핑 말은 듣느냐? 안 듣거든요. 북한에는 일본은 백년의 적, 중국은 천년의 숙적. 북중 관계는 항상 이렇게 균등하지 한쪽이 기울질 않아요. 그러니까 시진핑 말도 안 들어요. 시진핑 말도 안 들어요. 뭐, 말 듣는 거 아니야? 따거 아니야? 뭐 핵실험하고 그럴 때 서로 뭐 상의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어떻게 하느냐? 북한이 핵실험을 여섯 번 했거든요. 이천육 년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천십칠 년 구월까지 여섯 번 합니다. 이천십육 년에 두 번 하거든요. 이 핵실험과 아이씨비엠 발사할 때마다 유엔 제재가 가해지거든요. 그런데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 이삼구칠호까지 유엔 안보리 결의는 미, 중, 러, 프랑스, 영국 다섯 개 상임이사국 소위 국제 깡패들이 모두 합의하지 않으면 안 돼요. 하나라도 반대하면 결론이 안 나거든요. 근데 이삼구칠호까지 중국이 매번 동의했어요. 북한의 숨통을 조이는 결의안에 중국이 항상 찬성표를 던졌다고요. 그게 뭐예요? 핵실험 반대했다는 얘기죠. 자, 시진핑 말도 안 들어요. 그럼 푸틴 말 들을까? 푸틴 말은 들을 가능성이 있죠. 서로 지금 짝짝꿍이니까. 근데 푸틴이 너 트럼프 만나? 이렇게 강요는 못하죠.
보조적인 역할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만이 김정은을 세 번 만났죠. 이천십팔 년 유월 싱가포르, 이천십팔 년 이월 하노이, 이천, 에, 이천십구 년 이월 하노이, 이천십구 년 유월 도쿄 와서 트윗으로 야, 나 내일 만나자. 그러니까 쪼르르 달려왔죠. 그 세 번 만난 거예요. 뭐 러브레터라고 말하는 친서는 뭐 스물일곱 번 확인된 것만 주고받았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트럼프 대통령만이 사실은 김정은을 만날 수 있고 움직일 수 있어요. 이 김정은이 안 만난다는데 아니에요. 김여정이 칠월 이십구일 날 담화를 냈을 때 조미, 조미는 북미입니다. 북미 접촉은 미국의 희망사항일 뿐이다. 우리 비핵화대에 안 나가. 이렇게 끝났으면 괜찮은데 마지막에 뭐라고 말하느냐면 미국은 새로운 사고와 다른 접촉 출로, 다른 접촉 출구를 모색해야만 할 것이다. 이렇게 끝나요. 뭐예요? 생각을 바꾸면 다른 출구를 만들면 내가 나갈게 이런 얘기거든요. 만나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럼 왜 만나려고 그러지? 북한이 어렵거든요. 나중에 지금 한번 소개시켜 드릴 텐데 북한 경제가 무지하게 어려워요. 북, 북러 밀착한 다음에 북러 밀착은 군사적인 효과는 있어요. 북러가 러시아 파병된 군인들 돈 주는 거 아니야? 몇 조씩? 지금 북한 내 달러 가격이 몇 배가 뛰었어요. 몇 배가. 달러가 넘치네 그렇겠어요? 그러니까 러시아 파병에 대한 대가는 석유, 밀가루 일정 부분 이런 건 있을 것 같고 대부분 군사 기술로 받는 것 같아요. 보면은. 갑자기 조기 경보기를 만들어 북한 주제에 오천 톤 구축함을 띄워 갑자기 우리도 못하는 이천삼십 년 중반에 나오는 공대공 미사일을 쏴. 아마 이런 쪽으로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북한 경제는 최악입니다. 최악. 그리고 주변에 있는 탈북민들한테 북쪽에서 오는 얘기도 제발 돈 좀 보내달라. 제발. 진짜 죽을지도 모르겠다. 다음번엔 통화 안 되면 나 죽은 줄 알아. 이렇게까지 얘기가 온다는 거예요. 아주 안 좋아요. 그도 그럴 거 아니에요. 북한 수출의 구십오 퍼센트가 지금 막혀있고 북러가 친해지니까 중국이 삐졌어요. 왜냐? 중국의 손에서 북한이 삐져나가니까요. 그러니까 북한은 의외로 미국과의 관계 개선에 진심입니다. 어떻게? 김일성 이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팔일 날 죽었거든요. 근데 그 전 유월 달에 지미 카터 전 미국 대통령 평양으로 불러 대동강변에서 배 띄우고 놀아요. 파티예요. 관계 개선하겠다는 얘기죠.
칠월 팔일 날 죽는데 칠월 이십오일 날 김영삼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었어요. 아, 살려면, 살려면 북미 관계, 남북 관계 개선이니까 김일성은 알았던 거죠. 죽고 나서 바로 고난의 행군, 구십사 년부터 수십만 명 굶어 죽는. 그때 김정일은 어떻게 했어요? 이천 년 육일오 남북 정상회담, 이천칠 년 십사 남북 정상회담, 남북관계 뚫으려고 그랬어요. 그리고 궁극적인 목표는 미국이었어요. 미국을 뚫어야 되니까, 세계 경제 포섭이 되니까. 김정은도 어떻게 했어요? 하노이에서 만나, 싱가포르에서 만나, 판문점에서 만나, 만났잖아요. 미국을 뚫어야만 김정은 정권의 미래가 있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북러 갖고는 안 돼요. 북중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북한 교역의 구십팔 점 삼 퍼센트가 중국이거든요. 너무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 보호하던 김정남을 이천십칠 년 이월에 말레이시아에서 암살하잖아요. 중국이 두려우니까. 중국은 김정남을 왜 보호했죠? 유사시에 바꾸면 되니까. 소위 백두혈통, 김정남 장남이니까. 그러니까 요약하면 좀 길어졌는데 우리 생각과 다르게 김정은 정권의 최종 end state는, 마지막 목표는 북미 관계 개선입니다. 의외로, 의외로 평양의 미국 대사관, 워싱턴의 북한 대사관이 김정은의 꿈이에요. 아닌 것 같죠? 그래야만 산다는 걸 김일성도 김정일도 김정은도 알았거든요. 알고 있거든요. 근데 하노이에서도 터지니까 삐진 거죠. 이제 삐진 거죠. 또 그렇게 갈 수는 없어. 새로운 사고, 다른 접촉 출로를 모색해봐. 그럼 나갈게라고 정, 여정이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트럼프는 또 어마어마한 말을 했어요. 올해 안에 김정은 만날 거야. 이렇게 말했어요. 이건 굉장히 큰 겁니다. 시한을 정했잖아요. 언제? 올해 안에라고. 올해 안에. 올해 안에. 그러면 올해 아니면 지금 뭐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네 달 남았네요. 에이, 설마 되겠어? 될 수 있죠. 뭐 에이펙 경주에 뭐 김정은을 부른다? 그건 안 되고요. 왜냐하면 에이펙 우리를 철두철미 주적 국가로 인정했는데 주적, 주적이 그 개최하는 에이펙에 온다고요? 안 와요. 안 와요. 근데 이럴 가능성은 있죠. 이천십구 년 칠월에, 유월에 트럼프가 도쿄에 와서 갑자기 트윗인가요? 그거 난리잖아요. 김정은한테. 만나자. 그 다음날 쪼르쪼르 나왔잖아요. 그러면 에이펙에 와서 야, 디엠지 올래? 이번에 또 그렇게 말했어요. 이번 이대통령 정상회담에서. 어, 김정은 만날래? 만날 거야. 디엠지 갈래? 어, 가고 싶어. 그랬거든요. 그 다음에 한국 국회 연설 너무 재밌었어. 그러면 에이펙에 와서 국회 연설하고 디엠지 가고 이런 그림도 그려질 수 있는 거예요. 꼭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김정은을 만나는 건 시간과 관계없다. 둘이 케이엠 맞으면은 하루만 해도 만날, 만났거든요.
그러면 트럼프는 왜 이렇게 김정은을 만나고 싶어 하느냐. <clears throat> 처음에 그랬죠. 전 세계 이목을 끌고 싶다고. 그건 트럼프의 쇼, 참을 수 없는 리얼리티 쇼 본능이고 그게, 그게 전부는 아니고요. 아시다시피 트럼프는 우습게, 좀, 좀 우습습니다만, 이러면 트럼프 지지자한테 혼날지 모르겠는데 평화의 사도를 자처해요. 세계 경제 평화를 지금 파괴하는 트럼프가 지금 평화의 사도를 자처합니다. 저게 뭔 말이 시방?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 미국 대선 캠페인 기간 중에 세 가지 안보 이슈를 말합니다. 하나는 북한, 하나는 러우 전쟁, 하나는 중동입니다. 중동. 자, 뭐라고 말하느냐? 러우 전쟁은 twenty-four hours, 이십사 시간 안에 끝낼 거야. 그 다음에 중동은 항구적으로 끝낼 거야. 말이 다르죠? 빨리 끝내, 항구적으로 끝내. 그 다음에 김정은에 대해서는 러브레터야 이렇게 말합니다. 셈법이 세 개 다, 그러니까 접근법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러우 전쟁은 twenty-four hours, 하루 안에, 하루 안에 끝낸다는 건 그 이십사 시간 안에 끝난다는 게 아니고 빨리 끝낸다는 거예요. As soon as possible. 빨리 끝낸다. 왜? 내 전쟁 아니요. 나 돈 쓰기 싫어. 누가 이기든 상관없어. 빨리만 끝내면 돼. 자, 알래스카에서 푸틴 트럼프 만나면서 말씀드렸죠. 푸틴이 한 얘기 그대로 듣고 젤렌스키한테 도장 찍어라고 얘기했다고요. 상관없어요. 트럼프 대통령. 빨리만 끝나면 돼요. 우크라이나가 억울하든 러시아가 억울하든 나토가 화나든 상관없어요. 이게 러우 전쟁에 대한 해법입니다. 그러면 제가 좀 박하게 이 알래스카 회담을 평가했지만 마지막에 말씀드렸어요. 트럼프의 기여가 있다고. 트럼프 집권하면서 이 이월 이십팔일 젤렌스키 불렀고 그 뒤로 러우 이스탄불에서 세 번 만나서 협상 진행했고 팔월 십오일 알래스카에서 젤렌, 이 푸틴 트럼프 만났고 십팔일 날 이 트럼프 젤렌스키, 유럽의 빅포, 나토, 이유, 폰데어라이엔, 마크 뤼터 사무총장 다 만났어요. 흐름은 어떻게 돼요? 휴전 흐름으로 가는 거예요. 물론 시간은 많이 걸려요. 한국전쟁으로 이 년 휴전했으니까. 자, 휴전의 흐름은 잡았어요. 이제 찌그럭 뻐그럭 뭐 맨날 뭐 만나고 화내고 뭐 무슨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갈 겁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종전은 못 돼도 휴전으로 간다. 빠르면 올해 안에도 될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이고. 자, 물결 잡았어요. 그 다음에 중동은요. 항구적으로 해결한다고 그랬죠. 뭔 얘기냐. 항구적인 해결이라는 얘기는 중동의 친미, 친이스라엘 지역 정세를 만드는 겁니다.
친미 친이스라엘 지역 정권을 만들려면 친미 친이스라엘 아브라함 협정, 즉 이스라엘과 수니파 왕정 국가들, 사우디아라비아, 바레인 이런 데죠. 아브라함 협정 이런 이미 체결됐어요. 이런 나라들과 왕, 이 아브라함 협정, 평화협정을 체결하면 중동의 친미 친이스라엘 정권이 만, 이 증서가 만들어지거든요. 이걸 반대하는 세력이 있어요. 누구예요? 시아파 벨트, 저항의 축, 이란이 시아파. 시아파하고 수니파는 왼수니까. 이란이 시아파의 중심 국가예요. 인구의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가 시아파예요. 그 다음에 시아파를 쭉 따지면 아제르바이잔도 시아파가 많거든요. 근데 아제르바이잔은 이란하고 사이가 안 좋아요. 같은 시아파지만. 왜냐하면 이란 북부에 아제르바이잔족이 살고 있기 때문에 항상 불안 요소예요. 그러니까 아제르바이잔은 오히려 수니파인 튀르키예하고 친해요. 왜냐? 같은 투르크족이거든요. 자, 아제르바이잔 아니에요. 자, 수니파 이란, 그 다음에 헤즈볼라. 헤즈볼라가 수니파, 시아파거든요. 헤즈볼라, 레바논에. 그 다음에 이라크 민병대. 이라크는 시아파가 육십, 칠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이라크 국가 말을 듣는 게 아니라 수니, 시아파인 이 이란의 말을 듣습니다. 이라크 민병대. 그 다음에 하마스. 하마스는 수니파지만 이란의 말을 들어요. 지원해 주니까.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죠? 후티. 후티 반군이 또 시아파거든요. 요게 저항의 축입니다. 그 다음에 이미 망한 시리아 아사드 정권. 아사드 정권은 시아파가 한 십오, 이십 퍼센트인데 지배층이었어요. 나머지 수니파고. 그러니까 무너진 거예요. 시아파 소수니까. 근데 자, 시리아는 어쩌다 무너졌어? 그 에이치티에스라고 수니파, 그 사람들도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이슬람 근본주의에 가까운. 지금 아, 나쁜 짓 많이 해요. 좋은 사람들 아니에요. 자, 자, 시리아 무너졌어. 근데 헤즈볼라 이스라엘이 괴멸시켰어 거의. 하마스도 힘 못 써. 후티는 미국이 직접 때려. 그 다음 이라크 민병대는 눈치 보고 있어요. 미국 무서워서. 이란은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이 때려, 미국이 때렸어. 그럼 저항의 축도 지금 힘이, 힘이 빠지는 거예요. 이란, 이제 이스라엘 중심에 이스라엘도 하마스 작전 뭐 욕먹어가면서 거의 끝내가고 있어요. 이, 자, 이스라엘 해결돼요. 남은 건 어디예요? 북한 하나 남았잖아요. 요 세 개 해결하면 이제 트리플 크라운이거든요. 요거만 김정은만 만나면 돼요. 근데 트럼프한테 보너스가 생겼어요. 자, 인도 파키스탄 어쩌다 붙은 거 트럼프가 중재했다고 떠벌려요. 자, 태국 캄보디아 붙은 거 트럼프가 개입해서 해결했어요. 그 다음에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요것도 좀 복잡하거든요. 이란 북쪽이에요. 아지, 아르메니아는 정교, 기독교, 아제르바이잔은 이슬람인데 둘이 치고받고 무지하게 싸우거든요.
그 이 차 아르메니아 전쟁 끝나고 나서 일 차 아르메니아 전쟁, 아, 아, 아제르 아르메니아 전쟁, 아제르, 아르메니아가 이겼어요. 근데 이 차는 아르메니아 코피 터졌어요. 그 평화협정을 체결했는데 복잡한, 나중에 또 뭐 할 수 있는 얘기 뭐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좀 복잡해요. 이걸 불러다가 도장 찍게 했어요. 뭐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해결했어요. 이건 보너스예요. 인도, 파키스탄, 태국, 캄보디아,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그다음에 주요한 거 러시아 워러우 전쟁 휴전 모드로 가. 자, 이스라엘 거의 이제 끝나가. 이제 김정은만 만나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거 뭐죠? 트리플 크라운의 보너스까지 하면 요건 어디로 가냐? 노벨 평화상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진심으로 김정은을 만나고 싶어해요. 그러니까 올해 안에, 올해 안에 만나겠다라고 이제 말을 한 거거든요. 이 얘기는 아주 강하게 만나겠다는 의사를 표시를 한 거예요. 이미 한 두 달 전인가요? 이제 뉴욕에 가면 유엔 본부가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북한도 나와 있으니까 이 뉴욕 채널로 트럼프가 친서를 보냈다며 라고 이제 에, 얘기를 했더니 백악관에서 뭐 우린 접촉하고 있어? 열려 있어? 이렇게 말했어요. 부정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접촉은 있는 거죠. 접촉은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가능성은 트럼프는 어, 열렬히 김정은을 만나려고 한다. 그리고 어, 그러면 올해 안에 만나겠다. 이 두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김정은을 끌어낼 수 있는 유일한 인물도 트럼프고, 불행하지만 그게 현실이에요. 그러면 올해 안에 만날 가능성은 있다. 그럼 우리가 이제 계산해 보면 에이펙에 와서 디엠지에 가는 방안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점쳐졌던 게 구월 초가 되면 푸틴이 동방경제포럼 블라디보스톡. 왜냐하면 이제 푸틴은 반서방이니까 푸틴의 야심은 신동방 정책이에요. 저쪽 유럽 쪽이 아니라 이쪽 동방, 시베리아 극동, 북극항로 여기에서 미래를 찾겠다. 그래서 상하이 협력기구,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브릭스 이런 걸 활용을 하되 이 시베리아 극동 이쪽에서 태평양 쪽에서 미래를 찾겠다는 게 푸틴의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동방경제포럼을 블라디보스톡에서 항상 합니다. 극동대학에서. 이때 트럼프, 푸틴은 항상 와요. 항상 와요. 그래서 저는 그러면 푸틴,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러우 전쟁을 지금 휴전 중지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거꾸로 이번에는 푸틴이 김정은과 트럼프를 중재할 수도 있잖아요. 어디서? 블라디보스톡에서. 그럼 블라디보스톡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김정은의 그 고질적인, 고질적인 교통편, 비행기가 없잖아요. 그 세메라고 하는 정말 수십 년 된 거.
그러니까 싱가포르 갈 때도 중국 비행기 얻어 타고 갔잖아요. 그러니까 김정은으로서는 블라디보스톡은 지난번에 예, 지지난해 구월에 바스토치니도 기차 타고 갔잖아요. 동해. 그러니까 김정은이 기차 갈 수 있죠. 트럼프 대통령은 블라디보스톡에 갈 용의가 충분히 있죠. 왜냐? 트럼프 대통령은 러우 전쟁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의, 러시아와의 관계 개선에 아주 진심이거든요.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관세 전쟁으로 어마어마한 지금 충격을 줬고 지금 최대 아킬레스건이 물가예요. 물가. 지금 파월 그냥 거의 이제 몰아세워서 이제 베이비 스텝으로 지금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쪽으로 흐름은 가고 있지만 그러나 인플레이션의 위험은 있다고 지금 파월이 얘기했어요. 여러 가지 봤을 때 실업률이나 이런 것 때문에 지금 고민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최대의 예, 지금 그 적은 인플레이션이에요. 이게 터져버리면 트럼프 대통령 모든 게 다 물거품이거든요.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은 러시아의 석유가 필요합니다. 지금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 지금 마두로 지금 함정문에서 압박하는 것도 베네수엘라가 세계 석유 매장량 일 위예요. 베네수엘라만 미국의 말을 들어주면 유가를 낮출 수 있거든요. 유가를 낮출 수 있거든요. 오페크가 아무리 난리쳐도 미국하고 베네수엘라 손잡으면 되거든요. 러시아까지 손을 잡아보세요. 그럼 유가를 낮추면 모든 물가가 다 낮아지죠. 자, 이게 첫 번째 목표고, 또 하나는 지금 알래스카, 북극 개발, 북극 항로, 이건 또 새로운 또 노다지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푸틴이 뭐라고 그랬어요? 알래스카 회담 끝나고 나서 러시아에서 입장을 표명했는데 뭐라고 그랬냐면, 회담 결례에서 아니야, 지금 우리 경제인들은 많이 만나고 있어. 기억나세요? 알래스카 갈 때 외교 안보라인만 간 게 아니라 재무장관도 갔고 경제특사도 갔잖아요. 경제단이 대규모 갔어요. 회담은 그렇게 끝났지만 이 사람들이 회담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러시아 측 반응은 경제적인 협상이 있었다고 말했거든요. 자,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블라디보스톡에 갈 용의가 충분히 있죠. 그리고 러시아의 관계 개선할 용의가 충분히 있는 거죠. 그렇게 보면 오히려 트럼프가 러우 전쟁 협전 중재하고 거꾸로 푸틴이 러우 전쟁, 저, 그 트럼프와 김정은을 중재할 가능성이 있다. 충분히 있다. 장소는 그러면 블라디보스톡이면은 알래스카에서 이번 했잖아요. 그럼 블라디보스톡 바로 건너편이잖아요. 그럼 못 갈 이유가 없다. 트럼프니까 갈 수 있는 거예요. 서방 나토 지도자들은 못 가죠. 트럼프는 관계 개선할 용의가 있으니까. 그렇게 보면 올 하반기 어쩌면 아, 우리 또 주목을 끄는 김정은 트럼프의 second round 또 가능하지 않겠느냐. 이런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시간 별로 안, 안 남았습니다만은 대통령실에서 가기 전에 의제가 세 개라고 그랬어요. 안보, 경제, 세 번째 새로운 협력. 그러면서 원자력 분야 협력 얘기를 했거든요. 이 얘기는 이제 뭐 트럼프 대통령이 원자력 발전소 무지하게 짓겠다고 그랬으니까 미국 능력만 갖고는 안 돼요. 그러니까 원자력 선진국인 우리의 협력을 반드시 좀 필요로 하거든요. 뭐 웨스팅하우스 뭐 불공정 계약 그 얘기만 하는데 지금 우리 협력이 없이 미국만의 능력으로 그 수많은 원자력 발전소 짓는다? 제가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그 부분이 하나 있고 어디까지 얘기되는지 몰라요. 또 하나는 농축과 재처리 권한을 한미 원자력 협정만 개정하면 받거든요. 그 얘기를 대통령실에서 살짝 흘려나왔었어요. 그 어디까지 얘기가 된지 모르겠어요. 저는 간절히 재처리와 원, 이 농축 권한을 좀 받아왔으면 했거든요. 그러면 원자력의 평화적 이용도 제고할 수 있지만 유사시에 빠른 시간 안에 핵물질을 만들 수 있거든요. 히로시마에 떨어진 게 고농축 농축탄, 나가사키에 떨어진 게 제트 플루토늄탄이거든요. 평화적으로 관리하면 아이에이이에이 사찰을 받으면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평화적으로 얼마든지 받을 수 있고 미국의 원자력 협정만 개정만 하면 국제적으로도 아무런 문제가 없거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번에 다른 거 다 몰라도 재처리와 농축 권한은 받아왔으면 하는 게 사실은 저는 노심초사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현재까지는 그 얘기는 안 나옵니다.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어, 트럼프 <laughs> 에스엔에스 잠 못 잤지만 어, 화났습니다. 그러나 오해라고 해줬고 그 문제는 해프닝으로 넘어가서 천만 다행입니다. 지금 많은 실무협상 악마의 디테일이 있다고 첫 단추는 잘 꼈지만 그러나 앞으로 우리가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서 달려있어요. 여기서 샴페인 터뜨릴 단계 아닙니다. 이제 한숨 돌린 겁니다. 향후 실무협상에서 지금 말씀드렸던 경제안보, 새로운 원자력 협, 그 협력 이런 분야에서 많은 성과가 있기를 바라고요. 예, 조한범 라이브 어, 뭐 댓글들이 많이 있는데요. 아직은 어, 댓글 질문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직은 좀 음, 준비가 좀 필요한 것 같고요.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다음 주 화요일 일곱 시에 또 따끈따끈한 소식으로 조한범TV 라이브 여러분 만나뵈러 오겠습니다. 예, 좋은 저녁 되십시오. 고맙습니다.